뭐가 문제냐면 탱고는 내가 만약에 내 체중 내 체중이 있을 거면은 우리가 음. 붙을 수 있을까요? 못 붙지. 우리는 평생 떨어져 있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그죠? 음. 그렇기 때문에 탱고가 재밌는 거예요.
오케이.
심장 소리를 느낀다고 하잖아요, 탱고가. 너무 로맨틱하지 않아요? 가슴과 가슴을 맞대고 추는 건데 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축을 공유한다고 생각하셔가지고 우리는 체중 자체를 뭐든지 다 힐 쪽에 내려놓으면 안 돼요.
맞아요.
그쵸? 그러면 나 혼자, 실질적으로 우리가 왜 탱고가 힘들다고 느끼냐면은 우리가 짝다리 짚는다고 표현을 하면 짝다리 짚고 있으면 우리가 어디에 힘이 가 있어요?
무게중심으로 오- 지금 오른발이 가 있죠.
그죠? 예를 들어 아니 그 발볼 힐 뭐 여기 중에 발 중에 발이라고 하면 어디에 힘이 가 있어요?
나는 발과 난 지금 오십, 오십 있어요.
근데 거진 힐 쪽에 많이 가 있죠.
음.
짝다리 짚고 거의 이렇게 해서 짝다리를 이렇게 짚지 않잖아요.
아, 그렇죠.
짝다리 이렇게 짚기 때문에 실제 그쵸?
예, 뒤로 가 있으면 그렇죠. 힐에 가 있죠.
체중이 생각보다 뒤쪽에 있다고요.
음.
우리는 이렇게 살아왔어. 음. 인생을.
음.
근데 그거를 뒤바꿔서 탱고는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쓰라고 하죠.
그치. 발볼 힐, 발 전체긴 한데 어때요? 발볼 쪽에 쓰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조금 이해가 갔죠.
네.
그래서 우리는 축을 어떻게 공유한다? 발볼 쪽에. 근데 이렇게 배, 노블님처럼 배가 나와, 아, 배가, 배가, 배가 나와, 나온 건 사실 저는 팩트만 얘기합니다.
네. 아, 나온 건 사실이니까 뭐
없는 배를 만들어내진 않았잖아요. 배가 나오신 분들은 배가 먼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배를 너무 풀어버리지 마시고 약간 타이트한 원피스를 입었다고 생각해봐요.
집어넣어야겠다. 네, 맞아요. 그렇습니다.
노블님이 <laughs> 이렇게 타이트한, 어, 타이트한 이런 원피스를 입었다고 생각해봐요.
다음에 복대 차고 올게요.
그러면 배에 힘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아까부터 넣고 있었어요.
그쵸? 약간 힘이 들어가죠. 그 정도 텐션만 가지고 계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숨을 쉬고 그 상태에서 <laughs> 발볼 쪽에다가 살짝 체중을 실어볼게요. 살짝 체중. 숨을 쉬어야 돼요. 숨을 쉬어야 돼요. 어, 그렇죠.
아, 숨 쉬라며.
<laughs> 아니 무슨
원래 콧소리가 좀 커요.
아니 무슨 숨을 코로 그렇게 강하게 숨을 쉬어요. <laughs> 이렇게.
아니, 아까부터, 아까부터. 오케이, 갑니다.
됐어요?
아니, 왜냐면 배에 힘 주다 보니까 숨을 쉬기가 좀 힘들었어요.
준비됐어요? 이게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거예요. 배에 힘을 준다라고 하면 상체가 경직되는 거거든요. 그게 아니라 실제로 배는 그냥 똥배 안 나오는 옷 입은 정도 있잖아요. 음. 만약에 쫄티 입었다고 생각해봐요, 노블님.
네, 지금 그러고 있어요.
배 힘주, 그죠? 근데 상체는 어떻게 해요? 편안하게, 그죠?
루즈하게.
편안하게. 여기만 풀지 않는다. 스쿼트 할 때 우리 어떻게 해요? 잡고 있잖아요. 그죠?
음.
이거 풀어버리지 않잖아요.
아, 그렇죠.
같은 효과입니다. 자, 그 상태에서 한번 가볼게요. 상태에서 숨을 쉬고 체중을 내려놓는데 지금 보면 봐봐요. 이렇게 들고 있지 마세요. 그냥 상체는 폈지만은 체중은 내려가요.
음.
생각보다.
오케이.
체중 밑에 있어요. 그죠? 그 상태에서 체중 한번 옮겨볼게요. 체중 옮기는 거. 그죠? 숨을 쉬고 봐봐요.
밀리죠?
네.
왜 밀릴까요?
무게중심을
뭐예요? 무게중심을.
옮겼으니까 앞쪽으로. 팔이 앞으로 왔잖아요.
아니죠. 남자는 음. 기둥이어야 돼요.
안 밀려야 돼요?
그치? 남자가 이렇게 딱 했는데 밀려봐. 왜 밀려요? 생각보다 내가 체중이 좀 더 밑에 있어요, 탱고는.
아, 더 밑에 있어야 돼?
네.
오케이.
탱고는, 탱고는 up tension도 있는데요.
음.
다운 텐션이 되게 강해요.
기본은 다운이다. 오케이.
그래서 무릎을 저희도 똑같이 바차타도 무릎을 릴렉스 하나요?
네.
아, 그래요?
네.
탱고도 릴렉스해요.
아, 진짜?
그래서 남자들 바지가 어떻죠?
겁나.
엄청 크잖아요.
네.
그래서 무릎 자체를 되게 펴는 것 같지만은 구부리단 아니에요. 릴렉스를 하셔야 돼요.
오케이.
릴렉스. 그 상태에서 체중이 어때요? 밑쪽에 있다.
다운. 오케이. Yes.
가볼게요. 하지만 상체는 펴라.
오케이. 릴렉스 하면서 펴라.
그쵸. 다시 가볼게요. 그 상태에서 체중이 앞볼 쪽에 조금 더 실어볼게요. 앞볼 쪽에. 그쵸. 호흡하면서 오케이. 머리 힘 빼고요. 머리, 머리 힘 빼고. 되게 중요해요. 아까 저한테 지적질 하셨죠? 머리 힘 빼라고?
아, 아, 형, 오케이.
탱고도 똑같아요. 머리에 힘을 주면 뭐가 문제인 줄 알아요? 소싸움이 돼요. 여기에 힘을
와, 아까 내가 그런 느낌이었어. 바차타 가르칠 때.
조용해요.
네.
머리에 이렇게 힘을 주면 계속 이렇게 춤을 추는 거야. 머리를 이렇게. 그러면은 서로에게 고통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상체는 어때요? 상체랑 머리가 연결돼 있기 때문에 힘을 풀어주시는 거예요.
오케이.
그쵸? 그 상태에서 그쵸. 그다음 무릎 릴렉스하고 그쵸.
이 손 여기 올라온 거 맞아요?
손 알려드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그쵸. 프레임을 알려드릴 텐데 맨 처음에는 사실 실질적으로는 오픈으로 해요.
응.
근데 이제 이해도가 워낙에 있으시니까 먼저 붙는 걸 한 건데 처음부터 안녕하세요. 이건 쉽지 않잖아요. 우리 한국 사람 정서상.
처음 하는 사람들끼리.
처음 하는 사람들끼리. 그래서 어떻게 맨 처음에 하냐면은 기본적인 축에 대한 거는 말씀을 드렸지만 실질적으로는 프레임이 우리도 있어요. 바차타도 프레임이 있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 탱고도 프레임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프레임이 이 오른손이 이쪽을 잡아주시고 이 팔 쪽 있잖아요.
네.
팔뚝 정도를 잡아주신 상태에서 이 원을 해치면 안 돼요.
오케이.
그렇죠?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네, 무슨 말이지?
알겠죠? 그래서 한 뼘 거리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한 뼘 거리 해주시고 어깨 내리고.
두 뼘인 것 같은데?
그쵸. 요 정도 선에서, 요 정도면 한 뼘이지. 요 정도 선에서 프레임이 어디에 힘이 있는 사람들이 제일 최악이냐? 블랙들은 어디에 힘이 있을까요?
탱고 안 쳐봐서 모르겠는데요.
바차타도 똑같을 텐데. 손.
아, 손목.
손에 이런 식으로 꽉 잡는 사람 여자들이 안 좋아하죠.
이렇게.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 그렇죠.
음.
막, 막 떨어지는 느낌.
노블님은 그쵸. 노블님은 일단은 조심하셔야 돼요. 가슴에 센서가 있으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조심하셔야 돼요. 왜 센서 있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손도 항상 조심해야 돼요. 여자를 만질 때 노블님은 어떻게 만져요? 여자를 만질 때 어떻게 만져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젠틀하게.
많이 만져봐서 알잖아요, 노블님은.
어, 뭐, 오해, 오해의 여지가 있는 말인데.
<laughs>
아, 네.
노블님은 여자를 만질 때 부드럽게 만진다.
젠틀하게 만진다.
그치? 마찬가지예요.
어.
여자를 만질 때 어떻게 만져야 돼요?
젠틀하게.
부드럽게 만져야 된다. 그래서 프레임은 있지만 어때요? 손은 젠틀하게.
젠틀. 난 젠틀맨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노블님한테 없는 거, 그거를 끌고 오셔야 돼요.
있는데?
그죠? 노블님 배가 있죠. 자, 가볼게요.
젠틀하긴 하죠. 오케이, 갑시다.
손은 부드럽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가보는 건데 체중을 옮겨주는 거예요. 일단은 자, 노블님 저를 체중을 옮겨준다 생각해봐요. 그럼 어떻게 돼요? 나의 체중이 옮기는 게 아니라 누구를 옮겨줘야 돼요? 나를 옮겨주는 거죠.
음, 음.
이게 탱고의 관건이에요.
어?
인기 있는 남자들은 뭐를 해요?
옮겨준다.
누구를?
네, 파트너를, 팔로워를.
그쵸. 그쵸.
탱고에서도 팔로워라고 해요?
어말로라고 하기도 하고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는 땅깨라 땅깨로라는 말을 쓰는데, 그쵸, 맞아요.
아, 우린 bachatera, bachatero라고 하는 것처럼 땅 깨라예요, 땅 개라예요?
그런 것처럼 땅깨라 땅깨라. 약간 열받으면 땅캐라 이렇게 되는 거고, 안 열받으면 깨라.
땅을 캐라! 땅을 캐라.
죄송한데 아무리 한국말이 어눌해도 요런 개그는 저 반사시켜요.
네. 저 왜, 왜 그랬는지, 왜 그런지 얘기했죠.
깜짝 놀라요. 아니, 아, 그러니까 외국인이어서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땅 아니에요.
한국어가 모국어가 아니다.
어쨌든 갑시다.
자, 가볼게요. 왜 자연스럽게 바차타 느낌으로 잡는 거예요?
<laughs> 아니, 맞아. 이게 왜 그런 느낌이 달라요? 난 배운 대로 가- 한 건데.
<laughs> 바로 바차타 느낌으로. 자, 여기, 여기가 아니고 여기 이렇게.
여기, 오케이.
음, 그쵸, 그쵸.
약간 위에서 약간, 약간 위쪽이네. 위쪽 사십오 도.
위쪽은 아니에요. 근데 여기는 아니에요. 어, 여긴 아니에요.
네, 오케이.
거기, 거긴 아니에요.
아, 근데 이렇게 했을 때는 바차타 같은 느낌이었어요?
거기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거, 어, 바차타인 줄 알았어.
오케이.
거기 아니에요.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프레임은 우리 이쪽에 있어요.
오케이, 좋아요.
그죠? 어깨는 내려주셔야 돼요. 노블님이 굉장히 어깨가 솟아나온 어깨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여자체중 옮겨주세요. 여자체중. 그쵸. 이렇게 할 줄 알았어요. 하나, 둘 이렇게 할 줄 알았어. <laughs> 느낌이 이미 벌써 하나, 둘 이렇게 할 줄 알았어.
아. 아니, 아니, 자, 다시 해볼게, 다시 해볼게, 다시 해볼게.
다시 하셔야 돼요.